자, 이번엔 눈 하겠습니다. 눈은 어, 오른쪽 눈이 다쳤을 때는 왼쪽 눈을 세로로 가려줍니다. 이때 머리에서 완전히 앞으로 말고 살짝 대각선으로 되게 해주시면 편하게 감을 수 있습니다. 자, 눈은 두 개가 필요한데 하나를 앞에서 그대로 돌려줍니다. 두 눈을 완전히 가려서 자, 여기서 매듭을 앞에서 감아줍니다. 자, 앞에서 매듭. 자, 이제 오른쪽 눈이 다쳤으니까 왼쪽 눈을 살짝 살짝 올려줍니다. 자, 그럼 왼쪽 눈이 떠지죠? 자, 그 상태에서 머리 위에서 얘를 한번 묶어주고 남은 거는 여기 남은 틈으로 이렇게 이쁘게 보관해주면 되겠습니다.